어, 오늘 소나기가 왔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었고, 그러니 그 지붕을 보수하는 줄 알았더니 어, 신, 신축 건물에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리는 작업을 오일을 발라서 진행을 하고 있네요. 나무 판넬에다가 콘크리트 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 금방 또 바람이 멎고 비가 안 오니까 일하기는 좋은 환경입니다. 더워요. 오늘 날씨는 예, 보기 힘든 날씨입니다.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잠시 소나기가 퍼부었다가 사무실 창밖에 저 멀리는 저게 소가 아니고 버팔로 같은데 나무 사이로 버팔로도 보이고 어, 오늘은 매니저를 직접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한 사 년 정도 현장 센터에서 일했던 친구인데 에이치큐 본사의 샘플 센터의 매니저로 컨택을 해서 교육을 시킵니다. 뭐 늘 그렇지만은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다시 회사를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.
스타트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액션 할 때가 그, 그 액트 할 때는.
시작했습니다.
음. 어우, 너무 맛있지 않아요?
맛있습니다.
음식은, 응? 누들, 응? 포크가 없으니까 더 좋아요. 맛있지?
예.
그래서 어렵고 힘들게 이렇게 먹어야, 응? 에너지 푸드가 될 수가 있죠.
음.
포크 없어도 먹어요. 특히.